야, 너도 나랑 똑같은 신세구나. 바로 앞이었는데. 감 잡았어! 나 이러다가 1탄도 못 깨는 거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아, 좀 비켜봐! 이 수박이 자꾸 나 잡아! 안녕하세요, 사랑둥이 라둥이 여러분. 오늘도 라온스럽게 이라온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생방송 때 정말 많은 라둥이 분들께서 폴가이즈라는 게임을 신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이 게임이 엄청 핫하다고 막 하더라고요. 네, 그렇다면 제가 또 안 해볼 수 없겠죠. 호떡이가 밀어서 내가 옆으로 갔어. 네, 여러분, 일단 잘할 거라는 기대는 버려두시고요. 잘하진 못해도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 아, 나 이런 게임 진짜 못하는데. 아, 게임 너무 못해.
오늘 안에 1등하면 10만원.
오늘 안에 1등하면 10만원이라고? 진짜야? 나 10만원 벌 수 있는 거야? 알겠어. 받아들이죠. 하! 자, 해볼게요. 아찔한 높이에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전에 도달하라. 오케이. 야, 너도 나랑 똑같은 신세구나. 으악, 으악, 기다리세요. 저 놓고 가지 마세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같이 가요.
때릴 거야.
같이 가요. 선생님들 밀지 마세요. 아, 진짜. <laughs> 아, 좀 비켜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laughs> 다시. 나 이러다가 1탄도 못 깨는 거 아니야? 가짜 문을 피하래. 아, 뭐가 가짜 문인지 모르나 봐요. 와, 이 감자튀김 뭐야? 감자튀김 먹고 싶네 갑자기. 2, 1, Let's go! 가보자, 제발. 순위권 안에라도 좀 들자. 오케이, 감사해. 앞에 가는 애들이 네, 다 이거. <laughs> 얘들아, 진정해봐. 아, 저기구나. 아, 선생님들! 아, 얘들아, 좀 <laughs> 질서를 지켜! 아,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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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얘들아, 나 완전 꼴찌로 들어왔어. 예!
아, 좀 비켜보세요. 하나만 좀 잡읍시다. 어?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나 뭐 하는 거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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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놓쳤어! 아! 죄송합니다. 제 실수입니다. 정신 붙들어 매이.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전에 도달하라. 사람 없는 쪽으로 가야 돼. 이럴 줄 알았죠? 좀 잘하나 싶었네. 아, 비키세요. 아, 좀 비켜봐. 아, 이 수박이 자꾸 나 잡아. 또루루. 제발 2탄이라도 깼으면 좋겠어. 아, 여기 수박 애들 너무 많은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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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저 수박. 아, 저 잡지 마세요. 저 너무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잡아도 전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너무 못하기 때문이에요. 감 잡았어! 어때, 어때, 어때? 아, 여기서 뛰었어야 돼. 아, 또 까먹었어. 나 아까 저기서 또 그랬잖아. 아! 제발! 제발! 와! 성공했어! <laughs> 너무 다행이다. 아, 이거 그거네. 아, 이거 무조건 그냥 선두로 가야 되는데. 내가 1등이네. 난 저 가운데 문을 한번 가보겠어. 오, 예! 우와! 아, 나 선두 주자였는데 망했어. 제발, 제발, 제발! 오! 어, 이건 뭐야? 타일의 아이콘을 기억하라. 화면에 아이콘이 표시될 때 이동하래. 포도, 사과. 포도, 사과. 아, 여기에요. 여기 있으면 돼요. 오호. 수박, 포도, 귤, 사과. 여기에요. 아, 얘들아, <laughs> 밀지 마. 밀지 마! 과일을 피하고 컨베이어 벨트를 통과해서 결승에 도착하면 된대. 아, 쉽네, 이거는. 이러면 안 돼. 나 고도로 집중했어요. 네. 아파, 아파, 아파! 아, 제발!
때릴 거야?
야, 내 목표. 1등은 못하더라도 10등 안엔 들자. 아, 진짜 너무들 하시네. 수두두둑 떨어지는 거 봐. 네, 지나갈게요. 지금 빨리 가야 돼. 성공! 아, 이거 어려운데. 그래, 그래, 글로 가. 잘 가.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햄버거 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발. 오! 야, 이걸 이겨? <laughs> 예. 이거 아까 그거네. 아, 밀지 마세요. 오케이, 바나나 찬스. 잠깐만, 바나나야. 바로 앞이었는데. 하! 아, 이거 그거네. 이건 얌생이처럼 해야 돼요. 앞에 가는 사람들이 뚫어놓은 길을 내가 가면 돼. 그치만 나는 내가 먼저 가겠어. 내 앞길을 바로 가본다. 오케이! 혹시 여기네요. 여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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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1등이야! 내가 1등이야! 하하! 내가 1등이지 뭐야. Oh yeah! 아하, 아, 이거는 떨어질 사람이 없지. 이건 그냥 기억력 싸움이야. 바나나 포도, 바나나 포도, 바나나 나와라. 바나나, 귤, 체리, 포도, 수박. 여기 있으면 돼. <laughs> 떨어진 사람 있구나. 사과, 귤, 수박, 포도. 여기에요. <laughs> 밀지 마세요. 제발요. 밀지 마세요. 같이 살아야지 우리. 아하. 꼬리? 아, 꼬리 내가 잡아야 돼. 야, 잠깐만, 나 꼬리 어떻게 뺏는 거야? 야, 꼬리 뺏는 법을 <laughs> 잘 모르겠어. 아! 아, 제발. 아! 아, 제발! 아! 나 다 알고 있었는데, 꼬리!
또루루.
10등 안에만 들어오자. 10등 안에만. 제발. 아, 이거 왜 또야? 이건 내가 사람들한테 밀려나서 떨어질 것 같아. 수박, 체리, 사과, 포도, 바나나. 여기야, 여기야. 아, 밀지 마! 사람들한테 밀려나서 떨어질 것 같아. 하! 아, 이거 뭐야? 이거 떨어진 사람 라온님 처음 봄. 처음 봤어? 내가 그런 사람이야. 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아, 여기 어떻게 올라가?
망했어요. 자, 마지막 게임 가겠습니다, 여러분. 빡겜 하겠습니다. 빡겜 가자! 저 빡겜 해야 된다고요, 선생님들. <laughs> 나 방금 나은 거 봤어, 얘들아? 다음은? 예? 뭐야 이거? 팀의 점수를 획득하라고? 아, 팀전이야. 아, 팀플 진짜 제일 싫어. 아, 진짜 우리 팀 뭐 하세요? 아싸, 나 하나 했어. 오케이, 오케이. 노란 팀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아, 나 겁나 못해, 진짜 이라온. 얘들아, 우리 꼴찌만 아니면 되지 않니? 와, 이겼어! 야, 17명이래. 움직이는 벽을 피하고 바닥에서 떨어지지 말래. 야, 이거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 잠깐만요. 끝! 즐거웠다, 폴가이즈. 네, 오늘의 폴가이즈 플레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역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잘할 거란 기대는 버리시라고. 네, 그 말이 자연스럽게 씨앗이 됐네요. <laughs> 그래도 저 처음 한 거 치고 20등 안에 들고 스테이지 4인가? 4까지 갔습니다. 잘했다. 네, 다음에 만약에 폴가이즈를 또 하게 된다면 그때는 오늘보다 조금 더 발전된 이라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아래 구독 버튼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슝. 끝!